이십 년 만에 한국에서 열리는 APEC 정상회의 소식 아세요? 오는 삼십일 일부터 경북 경주에서 이틀간 열리는 이번 회의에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과 중국 시진핑 주석을 비롯한 십일 개국 정상들이 참석합니다. 좋아요, 구독. 특히 미중 정상이 육 년 만에 다시 만나 무역, 대만, 기술 패권 등 현안을 논의할지 관심이 쏠립니다. 한국은 한미, 한중 정상회담을 통해 관세 문제와 양국 관계 개선 방안을 다룰 전망입니다. 일본의 새 총리도 처음 국제무대에 등장해 한미일 협력 강화 논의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좋아요, 구독. 이에 트럼프 대통령이 김정은 위원장과 돌발 회동을 시도할 가능성까지 제기되면서 한반도 정세에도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번 회의에서 경주 선언이 채택될 예정인데 인공지능 협력과 경제 협력 강화가 주요 의제가 될 전망입니다. 과연 이번 APEC 회의가 한반도와 국제정세의 분수령이 될 수 있을까요? 당신의 생각은 어때요? 공감하신다면 구독, 좋아요 힘이 됩니다. 사랑해요.